자, 필선과 미나는 거제 댄스 콤비이자 또 둘도 없는 소울메이트잖아요, 두 분이. 근데 실제로 혜리 씨랑 세완 씨도 정말 특별한 관계라고요?
저희가 나이도 동갑이고 키도 똑같고 발 사이즈도
동갑이고.
음.
똑같고 지금은 몸무게가 비슷할 것 같은데 <laughs> 찍을 때는 조금 달랐긴 했거든요. 제가 많이 좀 증량을 했었어가지고.
당시에.
네, 당시에.
예. 하지만 지금 몸무게까지도 거의 비슷한.
네, 거의 비슷한 쌍둥이 같은 그런 친구예요, 저한테는.
그쵸, 그쵸. 네.
이 정도면 도플갱어 아닙니까, 서로?
그니까요.
응.
그래가지고 약간 찍을 때 좀 되게 많이 의지했던 것 같아요. 미나한테 정말 필선이처럼 그런 마음으로 미나를 대했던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막 눈만 마주쳐도 무슨 생각하는지 알 정도로 되게.
지금 한번 마주쳐 볼까요? 예. 자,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요?
아, 지금 아주 잘 가고 있다고. <laughs>
<laughs> 제작 보고 아주 잘 가고 있다. 좋아요. 지금 잘 가볼게요. 자, 이번에는.